안녕하십니까. 김경국 TV 시작하겠습니다. 경기도가 김동연 지사의 동영상 하나로 지금 들끓고 있습니다. 경기도 김동연 지사가 점심을 거른 자신을 위해서 컵라면을 끓여내온 여비서를 호통치면서 훈계하는 장면의 동영상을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올렸습니다. 글쎄요, 누가 봐도 연출로 보이는 영상인데 과연 저럴 필요까지 있었느냐, 이런 지적과 함께 진정성이 의심된다, 이런 논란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대중들로부터 호감을 얻고 또 인기를 끌기 위해서 오버해서 위선적인 행동을 한 것이 아니냐, 이런 지적이 들끓고 있는 것입니다. 댓글창에는 이미 온갖 비방들로 도배되고 있고, 특히 개딸들로 보이는 네티즌들은 이재명을 배신했다면서 온갖 저주를 퍼붓고 있기도 합니다. 경기도의회 국민의힘 관계자들은 위선적인 관심 끌기다, 이렇게 비판하고 있고, 반면 경기도는 연출을 하지 않은 반전 동영상이다, 이렇게 반박하고 있습니다. 일단 동영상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이, 바로 이 동영상인데 한 오십오 초 정도의 분량입니다.
나 바쁜데 말이야. 좀 당신 하세요 해. 그러지는 않았겠지만.
저는 하고 싶어서
하고 싶어서 왜 이 일을 해도 왜 일을 하고 싶어? 누가 일하고 싶은 사람이 누가 있어요? 그러지 마.
네.
왜 그래? 하지 마. 나 이거 지금 이거 안 했으면 내가 직접 만들었을 거예요. 나는 지사라고 이런 거 비슷한 그거 싫어요. 우리 그런 머리 좀 깨자고. 내가 야단치는 게 아니야. 나 그게 너무 답답해. 제발 좀 내 좀 치대로 좀 해줘 좀. 이 경기도 이 저 도청 문화 좀 바꿨으면 좋겠어. 그래 이렇게. 이것 좀 보세요. 아니 나 미안한데 너무너무 배고파. 이거 점심을 제가 못 먹어가지고. 대한민국의 경제의 미래의 축이 여성 경제 활동 인구 늘리는 거예요. 여성 인력 활용하는 게 대한민국 경제의 활성화의 첫 번째예요. 지금 이 우수한 여성 인재들이 유리천장처럼 그렇게 하면 안 돼. 우리 비서실 좀 바꾸자고.
어떻습니까? 도지사의 격노라는 제목으로 지난 이일 유튜버 김동연 티비 채널에 올라온 동영상은 조회수가 지금 이십만 회 육박하고 있고 좋아요도 오천 건을 넘고, 어, 댓글도 팔백 개를 넘었었습니다. 동영상을 보시면 신나, 신라면 컵라면이죠. 회의 테이블, 회의 테이블에 올려 있는데, 에, 김 지사가 이를 준비한 여비서에게 나무래자 여비서가 하고 싶어서 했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러자 김 지사가 일을 하고 싶어요. 지사라도 이런 것 부탁하는 거 싫어. 우리 이런 룰 깨자고 야단치는 게 아니라 그게 너무 답답해 라면서 호통 섞인 꾸중을 합니다. 김 지사는 이어 자리에 앉아서 컵라면을 먹으면서, 어, 이제 대한민국 경제의 미래축이 여성 경제활동 인구를 늘리는 것이다. 유리천장처럼 그렇게 하면 안 돼 라고 합니다. 그런데 동영상은 분명 여비서에게 역정을 내고 있는데 도비, 어, 도지사가 역정을 내는 상황을 또 다른 비서가 촬영을 하고 있다. 그래서 그 촬영한 영상을 인스타그램과 유튜브 채널에 올렸다.
글쎄, 경기도지사도 대통령처럼 전속 영상기사가 스물네 시간 촬영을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아, 누가 봐도 여러분이 보시기에도 연출 장면 같지 않습니까? 아, 제가 볼 때는 백 퍼센트 연출로 보이고 연출치고는 그런데 김 지사가 꽤나 숙달된 것으로 보인다. 이런 생각을 했을 정도입니다. 여성들의 유리천장을 깨자는 김 지사의 말, 틀린 말이 아니죠. 백 번 지당한 얘기입니다. 그런데 연출로 보이는 정황 때문에 진정성을 의심케 하고 있는 것입니다. 경기도의회 국민의힘 대표단은 관련 성명을 통해서 김 지사가 숱한 조작 의혹을 불러일으킨 이 컵라면 호통 영상으로 관심을, 관심 끌기만 치중하는 것 같다. 쇼윈도우 행보가 아닌 민생정책 마련에 힘쓸 것을 권한다라고 했습니다. 경기도 강민석 대변인에 따르면 이 동영상은 삼, 사 개월 전에 촬영된 것이고 연출된 것은 절대 아니었고 또 격노 동영상이 아닌 컵라면을 먹는 반전 동영상이었다, 상이었다 이렇게 해명했습니다. 김 지사는 동영상이 화제가 되자 도청 여성 직원들은 모두 공무원 시험에 합격한 유능한 인재들인데 그런 직원들이 허든, 허드, 허드렛 일이나 하고 있어야 되겠느냐, 그러니 능력을 배양해야 한다고 강조했다고 합니다. 글쎄요, 말이야 백 번 맞는 말입니다. 그렇지만 여성 공무원들의 의지를 높여주기 위해서 컵라면을 끓여온 여비서에게 호통을 치고 그 장면을 촬영해서 에스엔에스에 올린다? 글쎄, 보통 정말로 진정성이 있다면, 아, 진심으로 그 여비서에게 충고를 해주고 싶었다면 일단 맛있게 먹고, 어, 조용히 불러서 좋은 말로 지적해주는 것이 정상 아닐까요? 그래도 충분히 알아들을 텐데 호통을 쳐가면서 저런 말을 하고 또 동영상을 촬영하는 것을 솔직히 저는 인정, 아, 이해하지 못하겠습니다. 물론 김동연이 저렇게까지 하는 심정을 이해 못할 바는 아닙니다. 김동연은 지금 차기 대권에서 이재명에 맞서겠다면서 사사건건 지금 시비를 걸고 있죠. 칼을 뽑아들었습니다. 이재명에게 반기를 들면서 각을 세우고 있는데 아직 이재명과 전혀 차별화를 이뤄내지 못하고 있죠. 이재명의 당이 된 민주당은 사실 김동연이 기웃거리에겐 역부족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김동연 입장에서 볼 때는 다행스럽게도 이재명의 사법 리스크가 갈수록 심각해지고 있고 이재명에게 문제가 발생하면 자신이 바톤을 이어받아야 되겠다, 그런 준비를 하고 있는 것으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무리수를 두고 있는 것 같습니다. 김동연은 여비서를 큰 소리로 훈계하면서 경기도 도청 문화 좀 바꿨으면 좋, 좋겠다, 이렇게도 말합니다. 이 대목은 듣기에 따라서는 마치 전임자인 이재명 지사 때 경기도 도청 문화를 엉망진창으로 만들어놨기 때문에 이제 내가 되돌리겠다, 이런 식으로도 들릴 수 있는 부분입니다. 좋은 과정에서 비판하자면 이재명의 부인 김혜경이 여비서를 몸종처럼 부렸던 일이나 또 이재명의 비서들이 매일 아침 샌드위치와 과일을 준비하고 심지어 휴일에는 관사 냉장고에까지 샌드위치를, 샌드위치를 준비했던 그런 일들을 상기시킨다는 지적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공익제보자 조명현 씨에 따르면 이재명에게는 공휴일 날에도 샌드위치와 과일을 준비해줬다고 했습니다.
댓글들에도 그런 지적들이 보이고 있습니다. 제, 이재명 도지사 시절엔 마치 이런 일이 있었던 것처럼 얘기하고 있네. 재명이 까는 거냐? 개딸들 몰려온다. 그러니까 이재명 비서 배시 돌려까기인 거죠. 어, 또 이런 글들도 있습니다. 아, 쇼가 소름 끼친다. 속이 시커먼 인간이다. 동연이 형 감 떨어졌네. 이런 건 문재인도 안 할 텐데 박원순 정도 되어야 할까 말까인데 이거 하나 찍겠다고 비서관 라면 끓여, 끓여오게 시키고 카메라 세팅 시켰다고 생각하니 참으로 대단하네요. 이런 글도 눈에 띕니다. 김 지사에 대해서 이재명을 배신한 배은망덕이란 배신, 배은망덕한 배신자라는 비방 댓글도 폭주했습니다. 아, 이화영 변호사가 요구한 아, 이화영의 대북 송금과 관련한 서류를, 서류를 변호사에게 제공하지 않았던 점이나 또 전해철을 비롯한 친문 인사들을 경기도로 끌어들였다. 아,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집중 포화가 이어졌습니다. 어쨌거나 김동연 지사 입장에서는 일 분짜리 동영상 하나로 어, 충분히 본전, 아니 본전을 넘어서서 어, 상당한 정치적인 이득을 봤다. 아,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정치인은 뭐 그런 말이 있죠. 자기 보고만 빼고 언론에 많이, 어떤 욕이라도 언론에 많이 보도되는 것이 유리하다, 이런 말이 있는데 어차피 욕을 하는 개딸들이야 김동연 지사 입장에서는 뭐 무시해버리면 그만이고 뭐 다른 반작용이 물론 없지는 않을 것입니다. 그렇지만 동영상 하나로 적어도 관심 끌기에는 상당히 성공했다. 이런 평가가 가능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